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Yes. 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도전 골든벨 하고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최초의 근대적 병원은 어디? 어우야, 방금 했잖아. <laughs> 광혜원, 광혜원. 오케이. 자, 어떤 그 최초가 많이 있으니까 계속해서 그 최초의 여행으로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국어, 역사, 종교를 볼 때는 특히 이 부분은요, 그냥 을사늑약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실은 이제 애국계몽 운동 시기와 이제 맞물린 어떤 그런 부분이기도 한데, 러일 전쟁 이후에 지금 우리가 일본의 영향력으로 빨려 들어가니까 위기의식이잖아요. 그러니까 국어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역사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저작물이나 활동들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먼저 국어입니다. 국어에서는요, 이때부터 이제 신소설이 나옵니다. 은세계, 또 금수회의록. 이 금수회의록은 이 수가 뭐냐면 짐승들, 짐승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회의하는데 이 회의 과정에서 제국주의 세력들을 비판하고 풍자하는, 일본도 포함되겠죠. 결국 이 금수회의록은 금서가 돼요. 읽을 수 없는 책, 예, 읽으면 안 되는 책, 이런 어떤 그 책으로 되기도 합니다. 뭐 어쨌든 이 은세계 같은 경우는 이제 당시 원각사라는 곳에서 무대에 올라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국어에서는요, 신소설이 나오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신체시, 새로운 형식의 시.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는 뭐 사실은 뭐 시조 형태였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잘 알고 있는 어떤 그 시의 형태, 이런 모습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최남선의 해에게서 소년에게, 우르릉 꽝꽝꽝. 아유, 이전까지 우리 시조에서는 정말 듣도 보도 못한 그런 힘참, 그런 뭐 엄청난 그 이 변화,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 달려 있습니다. 뭔가 어떤 당대 청춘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기 위한 그런 내용들로 채워져 있죠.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사에서는요, 지금 이제 중요해. 지금 이 국난시대야, 국난시대. 이 국난시대에 영웅이 필요해. 지켜야 돼. 그래서 그 위인전들. 예, 뭐, 이순신전, 을지문덕전. 나라를 지켰던 그 영웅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위인전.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나라가 어떻게 망했는지, 흥망사, 각국의 흥망사, 이런 것들이 쏟아져 나오는 시기. 그리고 이제 이런 책들을 많이 썼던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신채호, 신채호.
신채호. 신채호의 특히 이 독사신론이라는 글이 있는데요. 이건 바로 당시 이 민족주의 사학, 그러니까 우리 민족의 그 위대함, 우리 민족의 강인함, 우리 민족의 우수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역사서가 쓰여지는 거예요. 이걸 민족주의 사학이라 그래요. 그런 어떤 그 출발점이 되었던 책이, 글이 바로 이 독사신론이다라는 거. 어쩌면 이 신채호는요, 바로 이런 어떤 그 역사적 저서를 통해 가지고 기울어져 가고 있는 우리나라를 어떻게든 지켜내려고 노력했던 그런 역사학자. 그래서 신채호는 시험에 잘 나옵니다. 나중에 신채호는 일제강점기 들어가면요, 이제는 뭐 엄청난 투사가 되죠. 그래서 의열투쟁을 주도했던 의열단의 어떤 행동 방침, 조선혁명 선언이라고 하는 뭐 그런 어떤 그 글도 주기도 하고요. 하여튼 굉장히 많이 활동을 했던, 단순히 공부만 했던 게 아니라 실천했던, 움직였던 그런 역사학자가 바로 신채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교를 한번 보겠습니다. 종교. 자, 종교입니다. 종교. 종교는요, 동학 아시죠? 동학농민운동. 그 동학이 이름을 바꿔요. 천도교로 이름을 바꾸고 그 기관지가 이제 만세보입니다. 신문이에요, 신문. 예, 만세보를 또 발행하면서 또 알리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꼭 기억하실 게 뭐냐면 이때 이게 나라가 어려운 거야. 항상 여러분 나라가 어려울 때 남는 건 역사예요. 나라가 어려울 때는 다시 한번 우리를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 중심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만든 거. 우리의 중심 출발. 반만년 역사의 출발. 단군이잖아요. 그 단군을 믿는 대종교. 대종교가 이때 나오게 됩니다. 나철에 의해서 대종교가 창시되는 그런 모습들. 나라가 어려운 거예요. 나라가 어려울 때는요, 또 단군이 소환이 될 겁니다. 늘 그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유교에서는 여러분들 박은식. 네. 이제 유교도 바뀌어야 된다. 예, 이게 옛날식 유교로는 못 버틴다 라고 하는 유교 구신이었었던 박은식. 하여튼 이 을사늑약을 전후해서 국어, 역사, 종교 모두 다 새로운 어떤 흐름, 그리고 기울어져 가고 있는 어떤 이 나라의 위기를 극복해내기 위함을 목표로 해서, 목적으로 해서 만들어지고 움직이고 있다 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제강점기로 넘어가네요. 자, 일제강점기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다음 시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